콘퍼런스와 전시회를 결합한 이천이십삼 한국형 도심항공교통 콘펙스가 인천 영종도 파라다이스시티에서 팔 일부터 십 일까지 개최됐습니다. 이번 행사는 인천시와 거스가 공동 주최하고 국토교통부, 산업통상자원부, 중소벤처기업부, 인천관광공사가 후원, 국내외 도심항공교통 분야 열한 개 전문기관이 주관했습니다. 이번 콘펙스에서는 도심항공교통 최신 기술과 트렌드를 공유하고 상호 교류해 미래 혁신 교통수단인 도심항공교통 시대를 앞당겨 나가기 위한 자리가 마련됐습니다. 행사 첫날인 팔 일에는 국내외 기자들에게 행사를 소개하는 프레스 데이와 환영 리셉션이 진행됐습니다.
급격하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어느 분야를 막론하고 이 급속한 변화 속에서 어, 살아가고 있는데, 특히 미래의 우리 모습을 확실하게 바꿔줄 분야 중에 이 유에이엠이 존재한다는 것 우리는 분명히 인식하고 있습니다. 아, 이 유에이엠이 결국은 오늘날의 그 도심교통 문제를 해결하고 또, 어, 우리 환경 문제도 같이 해결해 나갈 대안으로서 급부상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K-유에이엠 콘펙스 기간 동안에 이런 논의가 활발하게 이루어지기를 기대합니다. 앞으로 인천시는 여러분과 함께 미래의 유에이엠 시대를 선도하는 그런 도시가 되도록 할 겁니다.
유에이엠 상용화 초기 모델로서 공항 셔틀이 전망되는 만큼 우리 공사는 세계 최고 수준의 공항 운영 역량을 바탕으로 정부의 제도 및 정책을 지원하는 한편 지자체, 유에이엠 핵심 기업과의 적극적인 협력을 통해 미래를 함께 그려나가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인천공항은 유에이엠의 출발과 도착지로서 최선의 노력과 지원을 다하겠습니다.
이후 구 일부터는 본격적으로 개막식과 콘퍼런스, 전시회, 비즈니스 마켓 등 다양한 행사가 펼쳐졌습니다. 국제기구, 국가, 도시의 도심항공교통 정책, 이천이십사 파리올림픽 도심항공교통 상용화 프로젝트, 도심항공교통 정책 토론회 등 여섯 개 세션으로 나눠 다양한 콘퍼런스가 펼쳐졌으며 도심항공교통이 구현된 미래 도시와 기술을 테마로 전시가 진행됐습니다. 십 일 열린 도심항공교통 테크마켓에서는 사업화 유망한 도심항공교통 기술에 대한 국내 및 해외 관련 기업을 소개하고 인하대, 세종대, 한국전자기술연구원이 출품한 도심항공교통 분야 출품 기술 십여 건 발표 및 일대일 기술 상담, 출품 기술 전시 등이 이뤄졌습니다. 한편 인천시가 도심항공교통 글로벌 산업 생태계 플랫폼 창출을 위해 도시와 인간, 도시와 도시를 연결한다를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부터 개최해 올해로 삼 회째를 맞았습니다.
정부에서는 이천이십오 년에 상용, 상용화를 시작하는 원년으로 어, 목표를, 사, 목표를 가지고 지금 진행을 하고 있다는 말씀드리고요. 어, 일단 그, 그것을 위해서 저희가 어, 국토부에서는 그랜드 챌린지 일 단계 사업을 현재 전남 고흥에서 시작을 하고 있고, 어, 내년 하반기에는, 어, 수도권에서, 수도권에서 그랜드 챌린지, 그랜드 챌린지 이 단계 사업을 진행할 계획으로 있습니다. 그래서 일 단계, 이 단계를 거쳐서, 어, 안정성이 검증된 후에 이십오 년 하반기에, 아, 상용화를 시작을 하겠다는 게 정부의 목표입니다. 여러 가지 측면에서의 안정성을 얘기할 수 있습니다. 기체 차원에서의 안정성은 그 기체의 감항 당국, 규제 당국, 예를 들어서, 어, 미국의 에프에이에이, 유럽의 이아사 같은 데서 그 안정성을 충분히 검증해서 안정성이 확보된 기체를 감항 인증을 내줄 것이고요. 또 각 플레이어, 플레이어마다, 그러니까 뭐 통신사업자면 통신사업자, 운항관리사업자, 운항관리사업자대로 안정성을 검증받게 될 겁니다. 그것을 그랜드 챌린지 사업을 통해서 검증을 받게 될 것이고요. 어, 그래서 각 파트 파트별로다가 안정성이 확인을, 확인을 하는 과정이 그랜드 챌린지 사업의 취지라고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지금 현재 그런 드라이버 라이센스 같은 부분, 어, 그런 것도 지금 에프에이나 이아사에서 어떻게 적용하고 적용할 것인가, 어떤 프로세스를 적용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에 대해서 지금, 어, 활발하게 지금 준비 중에 있다는 말씀을 드리고, 아직까지는, 어, 구체적인 어, 확, 확립된 것이 발표된 바가 없고요. 어, 굉장히 빠른 시일 내에 그걸 이제 그런 프로세스를 만들어갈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단은 우리 수도권 그 삼 개 광역지자체가 머리를 맞대고 어떻게 안전하게 시민들이 활용할 수, 이용할 수 있는 상황을 만들 것인지에 대해서, 어, 지금 고민을 같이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안전하게 비행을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또 관제되어져야 될 거라고 저희는 믿고 있고, 그래서 저희가 디지털 트윈 기반의 유에이엠 플랫폼을 좀 구축을 하고 있습니다. 삼 년차 구축을 하고 있는데 내년까지 하면 우리 목표된 대로 구축이 완료가 됩니다. 여기서 시뮬레이션을 할 수 있는 상황이 될 거고요. 플랫폼에서 시뮬레이션을 통해서 안정성이 확보가 된 것에 대해서, 어, 우리가 정한 노선에서, 어, 운항을 실증 비행을 하게 될 겁니다. 어, 그러면 그 실증 비행할 때도 저희가 운항 관제를 하면서 안정성을 확보하게 될 겁니다.